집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공간 어디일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실을 떠올릴 겁니다. TV를 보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친구와 차 한잔을 나누고 반려동물과 시간을 보내는 공간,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소파가 있죠. 하지만 소파를 고른다는 건 생각보다 까다로운 일이에요. 누구는 가죽 소파를 추천하고 누구는 패브릭이 훨씬 좋다고 하고 1인용부터 6인용 스툴 포함 소파베드, 컵홀더까지 디자인도 기능도 가격도 정말 천차만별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고민을 줄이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와 정보들을 꼼꼼하게 분석해 스타일, 내구성, 활용도, 가격 대비 만족도까지 모두 고려한 소파 추천 제품 6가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거실을 더욱 편안하게 바꿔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소파는 까리나앤더슨 파르마 4인 소파 플러스 스툴 세트입니다. 한눈에 들어오는 건 우아하고 부드러운 민트 컬러, 세련된 컬러감으로 거실 분위기를 한층 밝고 감각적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소재는 에어레더라고 불리는 인공피혁인데요. 천연 가죽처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오염이나 스크래치에 강하고 관리가 쉬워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스툴이 포함되어 있어 발을 올려 쉬거나 보조 의자로 사용할 수 있고 함께 제공되는 쿠션 2개도 실용적이에요. 또한 소파 중간에 다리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어 무게 분산이 잘 되고 구조적으로도 안정감을 줍니다. 후기를 살펴보면 쿠션감이 생각보다 부드럽고 포근하다, 사진보다 실제 색감이 훨씬 예쁘다는 반응이 많았고요. 장기간 사용에도 탄탄한 느낌을 유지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우아미가구스토어 레브 4인용 무빙헤드레스트 가죽 소파. 말 그대로 움직이는 헤드레스트를 갖춘 소파로 앉은 사람의 자세에 맞춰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전 6인 카우치형 고급 모델에 사용된 동일한 소재를 적용해 터치감은 부드럽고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팔걸이는 넓고 평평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팔을 올려두기도 좋고 작은 소품을 올려놓기에도 안정적입니다. 스틸 다리를 사용해 세련된 느낌은 살리면서 하중 분산 구조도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4인 가족이 함께 앉아도 충분한 넓이를 제공합니다. 특히 사용자들이 꼽은 장점은 복원력 있는 쿠션감과 개인 맞춤형 편안함, 가격 대비 품질이 훌륭하고 디자인과 기능, 실용성까지 모두 고려한 전형적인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소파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세 번째는 패브릭 소파 중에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집에 특히 추천하고 싶은 제품, 스칸디나 3인용 팔걸이우형 패브릭 소파입니다. 이 제품은 아쿠아텍스 원단을 사용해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스크래치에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도 오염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디자인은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의 색감에 전체적으로 낮은 프로파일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좌석 옆에는 포켓이 있어 리모컨이나 핸드폰을 보관하기에도 좋고 무게가 가벼워 이동도 쉬워요. 사용자 후기를 보면 쿠션감이 단단하면서도 허리가 편하다, 반려동물이 긁어도 문제가 없다는 긍정적인 의견이 많았습니다. 소파의 세로 깊이는 다소 좁게 느껴질 수 있으니 구매 전 공간 확인은 필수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삼익가구 베르아 3인용 컵홀더 접이식 소파베드. 좁은 공간에서 멀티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소파이지만 펼치면 간단한 침대로 변신합니다. 중앙에 있는 접이식 컵홀더는 작은 홈바처럼 활용 가능해 영화를 보며 간식이나 음료를 올려놓기에 딱 좋아요. 핑크빛이 감도는 오트밀 컬러는 대부분의 인테리어에 잘 어우러지고 신혼부부나 싱글족, 자취방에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으로 매우 경제적이며 신장 170cm 중반의 성인이 누웠을 때도 딱 맞는 길이를 갖추고 있어요. 청소가 간편하고 무게도 부담되지 않아 가성비 최고.
생각보다 탄탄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아미가구 베소 6인 카우치 가죽 소파입니다. 넉넉한 크기와 고급 소재를 모두 갖춘 대형 소파입니다. 특히 가족 구성원이 많거나 넓은 거실을 갖춘 집의 제격이죠. 초극세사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 진드기나 곰팡이 같은 위생 문제가 적고 천연 가죽보다 오히려 탄성과 인장 강도가 뛰어나 오랜 사용에도 쉽게 갈라지거나 해지지 않습니다. 등받이는 이중분할 구조로 되어 있고 무빙 헤드레스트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 앉거나 누울 때마다 가장 편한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넓고 도톰한 팔걸이는 책이나 리모컨을 올려두기에 안성맞춤이고 단단하지만 오래 앉아도 편하다. 거실을 고급스럽게 바꿔준다는 리뷰도 다수 확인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자네트 세실리 3인용 풀커버 패브릭 소파 플러스 스툴 세트입니다. 25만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에 스툴까지 포함된 가성비 훌륭한 제품입니다. 벨크로 방식으로 설계된 풀 커버형 소파라 필요할 때 전체 커버를 벗겨 세탁할 수 있고 생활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위생관리가 쉽습니다. 민트와 투톤 그레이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공간 분위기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좌형 우형 카우치 구조도 변경 가능해 우리 집 구조에 맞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소파 높이도 일반 소파보다 약간 높아 로봇 청소기나 걸레질도 수월하고 180cm 성인도 충분히 앉거나 누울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다. 스툴까지 포함되어 활용도가 높다는 후기도 다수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6가지 소파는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가격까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도록 구성해보았습니다. 거실을 편안하게 그리고 예쁘게 당신의 공간이 더 특별해질 수 있도록 이 영상이 소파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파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공간과 취향에 맞는 추가 추천도 도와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1인 소파 베스트나 소파 관리 꿀팁도 준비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